영민 내가 뒤에 왔는지도 모르고. <laughs> 사진가 민의 서울 골목길을 갔다. 오늘은 서울시 종로구 명륜 삼가입니다. 너무 추워서 영상은 찔끔찔끔만. 와, 겨울이라 전망이 탁 트였다. 북정마을 한번 볼게요. 여기는 고지대라 아직까지 눈이 덜 녹았어요. 성북동 북정마을입니다. 한겨울에는 성곽 촬영하는 거 아닙니다. 아, 바람 장난 아니야. 갑자기 이렇게 추워지네요. 변한 게 거의 없습니다. 아직까지도. 이쪽 옆길로도 산책로가 하나 생겼거든요. 전망 좋습니다. 저쪽 성대도 아직까지 눈이 하나도 안 녹았어. 이 전망 좋은 곳에서 커피는 한 잔 먹고 가야 될 거 아닌가. 청량리까지 훤히 보입니다. 펜스 높이가 너무 높아요. 시야를 다 가려. 저기 건물 사이로 보이는 풍경이. 아, 그림 좋다. 공팔 번 마을버스 종점입니다. 건물들도 이쁘고요. 다양해요. 이 눈부신 햇살. 슈퍼 사장님이 예전에 옥상을 보여주셨는데 좋아하는 것은 즐기는 것만 못하다. 회화 명륜 성곽마을이라고 합니다. 동네 배움터라고 있네요. 동파 방지 하시기 바래요. 아, 집 이쁘다. 다락방도 있어. 여기가 전망이 제일 좋은 곳입니다. 계단이, 이야, 무섭다. 담장 안쪽은 성대 건물인가 봐요. 눈 내린 날에는 돌아다니지 못하겠어요. 계단, 계단, 계단. 명륜 삼가였습니다. 여기는 가봐야지. 집 이쁘다. 치워드려야겠어. 어, 골목길 좋다 여기. 저기는 꼭 가봐야겠다. 왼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기를. 골목 완전 예쁘다. 그림이네요. 집도 이쁘고. 여긴 다음에 또 오고 싶다. 그래서 오후 네 시고요. 와, 여기도 예쁜데. 길의 패턴이 창신동이랑 비슷해요. 등고선 모양으로 길이 나 있습니다. 골목골목이 다 이어지니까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와룡 유치원이 아니고 명륜 어린이집이었어. 나이스, 앉아갈 수 있다. 사진가 민의 서울 골목길을 갔다. 오늘은 서울시 종로구 명륜 삼가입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체감 온도가 너무 추워서 영상은 찔끔찔끔만 찍을게요. 와, 겨울이라 전망이 탁 트였다. 햇볕은 끝내줍니다. 명륜 삼가 촬영에 앞서 저 위에 와룡공원 가서 북정마을 한번 볼게요. 여기는 고지대라 아직까지 눈이 덜 녹았어요. 아따, 어질나게 춥네. 성북동 북정마을입니다. 저쪽은 성북동 부촌이고요. 한겨울에는 성곽 촬영하는 거 아닙니다. 아, 바람 장난 아니야. 한 이틀 정도는 낮에 따뜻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추워지네요. 눈이 하나도 안 녹았어.
여기는 변한 게 거의 없습니다, 아직까지도. 자, 북정마을은 여기까지만 보고 이제 명륜 삼가로 다시 넘어갈게요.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 삼촌을 힘나게 합니다.
아, 삼촌.
이쪽에 옆길로도 산책로가 하나 생겼거든요. 와우, 전망 좋아. 전망 좋습니다. 저쪽 성대도 아직까지 눈이 하나도 안 녹았어. 여기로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 촬영은 촬영이고 <laughs> 이 전망 좋은 곳에서 커피는 한 잔 먹고 가야 될 거 아닌가. 생각보다 바람이 그렇게 많이 안 부네요. 짐벌을 괜히 놓고 왔어. 영상 찍을 수 있었는데. 제 뒤로 저쪽 보시면은 청량리까지 훤히 보입니다. 빌딩들 많은 곳이 청량리예요. 촬영하면서 항상 느끼는 건데 이 펜스 높이가 너무 높아요. 시야를 다 가려. 왜 이러실까요? 요쪽 계단으로 내려가 봐야겠어. 저기 건물 사이로 보이는 풍경이 아주 좋네요. 아, 그림 좋다. 여기가 공팔 번 마을버스 종점입니다. 명륜 삼가는 제가 좋아하는 동네라 아껴서 오고 있습니다. 건물들도 이쁘고요, 다양해요. 아, 집 이쁘다. 남향이에요. 햇볕이 들어와. 햇볕이 쫙 들어오니까 이뻐요. 이 눈부신 햇살. 이 언덕길이 다행히 안 얼었습니다. 여기 슈퍼 사장님이 예전에 옥상을 보여주셨는데 저쪽 서편을 먼저 보고요. 좋은 글귀가 있습니다. 아는 것은 좋아하는 것만 못하고 좋아하는 것은 즐기는 것만 못하다. 회화명륜 성곽마을이라고 합니다. 동네 배움터라고 있네요. 오, 전망 좋은 곳 발견. 성대가 보이네요. 이 날씨는 되게 따뜻해 보이는데 엄청 추워요 지금. 이럴 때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은 조금은 따뜻해집니다. 이번 주는 무지 춥다고 하는데 모두 동파 방지 하시기 바래요. 아, 집 이쁘다. 다락방도 있어. 여기가 전망이 제일 좋은 곳입니다. 계단이, 야, 씨, 무섭다. 오늘은 평소 안 가봤던 골목을 들어가 볼게요. 거의 주차장인데 하늘 계단이라고 하네요. 아, 이거 어떻게 내려가나. 무릎 다 나가게 생겼는데 살짝 옆길로 빠집니다.
여기도 전망 데크가 하나 생겼고, 바깥쪽 길하고요, 이쪽 안쪽 길도 따로 있고, 담장 안쪽은 성대 건물인가 봐요. 와, 환장하겠네. <laughs> 천부계단이야. 눈 내린 날에는 돌아다니지도 못하겠어요. 옆 계단으로 넘어왔습니다. 계단, 계단, 계단. 명륜 삼가였습니다. 요 옆 계단은 패스. 여기서 계단이 양쪽으로 갈라져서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기는 예전 그대로네. 명륜 삼가동입니다. 와우, 바람이 완전히 미쳤어. 감기 걸리겠다. 와이퍼 쏘. 여기는 가봐야지. 집 이쁘다. 보다시피 계단이 정말 많아요. 계단이 많긴 한데 화강암이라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종로의 품격인가? 설마 처음으로 막다른 골목이 나오는가? 오케이 오케이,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어. 이 박스들이 바람에 다 날아갔는데 조금 치워드려야겠어. 건너편으로 넘어왔고요. 명륜 구길입니다. 좀 걷고 나니까 <laughs> 해장이 됩니다. 자, 이쪽으로 해서 좌회전 해보자. 어저께 오랜만에 현수님하고 고양이 닮은 민지누님하고 <laughs> 맥주 한잔 했더니 나는 소주를 먹어서 그런지 속이 쓰리네요. 어, 골목길 좋다 여기. 이 빨간 러버콘이 있으니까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죠? 어떤 스토리가 들어가 있을까요? 저기는 꼭 가봐야겠다. 여기서 길이 이어집니다. 건물들이 정신없이 복잡해요. 이 골목은 패스. 명륜 삼가는 오랫동안 촬영을 할 수가 없어요. 벌써 칠십 퍼센트는 방전이에요. 왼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기를. 오, 나이스. 여기가 한옥 지붕 있던 곳이에요. 골목 완전 예쁘다. 그림이네요. 와, 최고의 그림. 명륜 사가길입니다. 집도 이쁘고 집이 정말 이쁩니다. 와, 으, 오줌 지리고 있어. 여긴 다음에 또 오고 싶다. 이 드라마의 배경으로 아주 좋은데요.
예전에는 와룡동이었나봐요. 골목골목이 최고다. 옥탑방이 하나 있네요. 계단 걷는 재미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계단을 만들었다고 해요. 한 바퀴 돌았네요. 이제 점점 추워져서 올라가서 집으로 가야겠습니다. 벌써 오후 네 시고요. 이쪽으로 가면은 와룡 유치원이 나올 거고. 우와, 여기도 예쁜데. 어, 아까 거기네. 길의 패턴이 창신동이랑 비슷해요. 등고슴 모양으로 길이 나 있습니다. 날 좀 풀리면은 한 번 더 와야겠어요. 내 맘에 쏙 드는 골목길. 인간적으로 계단이 너무 많다. 골목골목이 다 이어지니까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집에 가서 예전에 찍었던 사진을 확인해 봐야겠어요. 예전에도 이렇게 계단이 많았었나? <laughs> 예전에는 이렇지 않았는데. 저 골목 다 올라왔네요. 요 아랫길은 패스. 와령 유치원이 아니고 <laughs> 명륜 어린이집이었어. 더 이상 싸돌아다니면은 감기 걸리니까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사진거민이었습니다. 빠이빠이. 감기 조심하세요. 좀 따실 때 왔어야 되는데. 요 길로 쭉 따라가면은 버스 종점 나옵니다. 나이스, 앉아갈 수 있다.